사춘기. 사춘기란 청소년들의 감정 변화가 심하고 신체와 목소리가 변화되는 시기를 말한다. 사춘기가 시작될 쯤 어른들은 말한다. 학생이 학생다워야지. 요즘 애들은 왜 이렇게 버릇이 없어? 요즘 애들은 너무 멍청해서 걱정이야. 요즘 애들은 노력이 없어, 노력이. 이게 다 너네들을 위해서 하는 말이야. 알지? 응? 이게 다 우리를 위해서 하는 말이라고? 요즘 애들은요, 버릇이 없지도 않고요, 멍청하지도 않아요. 요즘 애들은 요즘 애들끼리 열심히 노력하니까 그냥 어쩌고저쩌고 말씀하시지 말고 예쁘게 봐주세요. 끝.